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할 때 어떤 음악을 듣고 계신가요? 사실 어떤 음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운동 효과가 두 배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할 때 들으면 좋은 BPM과 음악 추천, 그리고 음악이 운동 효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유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음악과 운동 성과의 관계. 먼저 음악이 운동의 효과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하면 지구력이 최대 15%까지 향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 중에 적절한 음악을 들으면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더 오랫동안 운동을 지속할 수 있게 됩니다. 음악 없이 운동할 때보다 음악을 들으며 운동할 때 성과가 10에서 15% 더 높아진다는 여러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음악의 BPM이 중요한데 BPM은 분당 박자수로 운동의 템포에 따라 적절한 박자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운동 유형별 BPM에 따른 추천 음악. 그렇다면 운동할 때 어떤 BPM의 음악을 들어야 할까요? 운동 유형에 따라 적합한 BPM이 조금씩 다릅니다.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에는 120에서 140 BPM의 음악이 적합합니다. 심박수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지구력을 향상시켜주는 박자입니다. 추천곡은 뉴진스의 Attention, 아이브의 After LIKE, 에스파의 Girls 등이 있습니다. 근력 운동. 근력 운동 또한 120에서 140 BPM의 음악이 좋습니다. 이 범위의 음악은 반복적인 동작을 안정감 있게 도와줍니다. 추천곡은 블랙핑크의 Kill This Love와 엑소의 파워입니다. 요가 및 스트레칭. 요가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에는 느린 템포의 음악이 적합합니다. 60에서 90 BPM의 음악을 들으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태연의 Four Seasons 같은 곡을 추천해드립니다. 3. 음악 없이 운동했을 때와 비교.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할 때 왜 더 효과가 좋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음악이 우리 뇌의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운동 동작과 리듬이 동기화된다고 합니다. 그 결과 피로감을 덜 느끼고 더 오래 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음악이 우리의 심리적 동기를 높여주고 운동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음악을 들으면 운동이 12% 더 즐겁게 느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운동할 때 BPM에 맞는 음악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운동 효과를 두 배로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운동할 때 그냥 듣던 음악 대신 운동 형태에 따라 BPM에 맞는 음악을 활용해보세요. 분명히 더 좋은 결과를 느끼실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